선생님 아직 EBS 안 파도 된다. 아, EBS. 야, 이것도 제가 좀 열을 내면서 말을 해야겠는데, 자, EBS에 대해서 이제 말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전투 준비하고. EBS. 여러분, EBS 제가 시켜드리잖아요. 네? 저 상상 모의고사로 여러분들 시켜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상상 모의고사 아직 구매 안 한 분 없죠? 일단 저는 EBS를 하는 게 당연히 시험장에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 라고 생각해서 <laughs> 당연히 저도 상상 모의고사랑 협업해서 하는 거고요. 근데 제가 연초부터 EBS를 작작하라고 <laughs> 말씀드렸던 이유는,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3, 4등급을 1등급으로 만드는데 목적이 된 사람이, 제가 유튜브를 하는 목적도 나는 공부 잘하는 애들한테 관심이 없어. 공부 잘하는 애들도 나한테 관심이 없어. 공부 잘하는 애들은 알아서 잘하고 있거든. 그래서 나는 내가 재수 때 3, 4등급이었으니까 그런 애들을 이제 1등급으로 올려주겠다는 목적으로 유튜브를 지금 3년 동안 하고 있고 국일만을 쓰고 모든 걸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말은 3, 4등급들 공부를 열심히 다 여기서 단 조건, 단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도 3, 4등급인 애들, 그런 애들을 대상으로 제가 메시지를 던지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그러면 나랑 똑같은 길을 따라와야지. 근데 나는 EBS를 안 팠다니까? 왜냐면 독해력을 늘리는 게 더 효율적이고 좋은 행동이라는 거 아니까. 그 다음에 고3 때 EBS 파봐가지고 망해봤으니까 독해력 없는 상태에서 EBS 쌓아봤자 다 진짜 말짱 도루묵이란 말이야, 진짜로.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당신들한테도 말을 하는 거지. EBS 하지 마라. EBS 같은 경우는 내가 나중에 파이널로 찝어줄 테니까 그것만 보고 가라. 그 다음에 너네는 기출도 아직 한 15개년도 안 봤을 애들이 뭘 계속 EBS라고 말을 하고 있냐. 왜냐면 지금 구평도 보면 제가 기출문제집 해설을 제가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 기출문제집 해설 쓰다 보면 똑같은 말이야. 맨날 똑같은 소재, 또 비슷한 소재, 비슷한 말. 이 영화 지문? 영화 엄청 나왔어, 기출문제. 그 다음에 또 블록체인? 블록체인은 그래, 처음인데 솔직히 블록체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뉴스에서 비트코인을 몇 번이나 들었는데 그 이제 좀 수능을 친다는 학생들이면 그 정도 시사에는 좀 관심을 가져야죠, 여러분. 네? 블록체인 지금 비트코인 얼마나 올랐는데 여러분들 인생이 지금 수능보다 비트코인 사는 게 인생이 바뀔 수도 <laughs> 있어요. 아, 그리고 광고, 뭐 형사처벌, 법, 이 정도 그냥 기출에 세고 셌어. 근데 EBS를 지금 왜 하냐고. EBS를. 근데 또 1등급들의 말을 듣잖아요, 여러분들은. 성적이 낮은 학생들은 1등급들의 말을 들어. 근데 나는 의문인 게 걔네 중에 3, 4등급에서 1등급이 된 애들한테 여러분들이 의견을 구하는 거면 내 상관이 없어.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 아, 3, 4등급에서 1등급 된 애는 못 믿겠다. 난 고정 1등급들한테 물어볼 거야. 난 서울대생들한테 물어볼 거야. 이게 여러분 잘못된 생각이라니까. 자기가 3, 4등급에서 1등급으로 가고 싶으면 그 길을 따라간 사람 말을 들어야지.
왜 <laughs> 그 길을 가본 적도 없는 사람한테 물어보냐고. 타고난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는 게 좀 있어요. 그리고 1등급들은 텍스트 읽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EBS 같은 것도 금방금방 읽어내. 저도 대학교에서 진짜 그냥 국어 10 재능충, 인강 같은 거 아무것도 안 보고 책만 보고 그 문학책 같은 것만 보고 1등급 나온 애가 있었거든요. 걔랑 제가 제 기출문제 해설 쓴다 했으니까 그 도서관에서 쓰거든요. 근데 그 옆에 이제 친구가 그 해설을 보고, 아니 그 문제를 보고 딱 보더니 한 2분? 3분 만에 다 읽었다는 거야. 난 그걸 보고 알았지. 이런 애들은 교육자를 하면 안 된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든 선생님들이 그 어떤 방법론을 제시하고 뭘 하는 건 있잖아요. 독해력이 올라왔다는 전제예요. 근데 이 시험에서 3, 4등급을 받았다? 근데 내가 다시 봤는데도 답을 모르겠는 문제들이 많아. 그러면 여러분들의 실력 때문에 3, 4등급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지금 뭔가 1타 강사의 파이널 강좌를 듣는다? 나는 진짜 아니라고 봐. 왜냐면 저도 마찬가지인데 커리큘럼 찍는다 생각해봐. 내가 연초부터 강의를 찍어왔을 거 아니야. 근데 지금 그러면 강의를 찍을 때는 연초부터 해가지고 실력이 한 1, 2등급 언저리로 올라온 애들을 대상으로 파이널을 쏘겠지. 근데 그거를 지금 3, 4등급 나온 애들이 봐가지고 어떻게 도움이 되지? 난 그런 의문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주체적으로 생각해. 모든 것을. 인생을 내맡기려고 하지 마시라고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여러분들 인생은 주체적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지 후회가 없고, 누가 아무리 나보다 뛰어나고 내가 멘토로 삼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해준 말을 내가 곱씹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 기준에 맞춰서 판단을 해야 돼. 그래야지 후회가 없고 나중에 내가 바보 같다라는 생각이 안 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패했을 때도 나한테 체화가 되고 그 실패가 진짜 도움되는, 인생에 도움되는 실패로.